영양제를 오남용하면 간이 망가질 수도 있다고도 하는데요. 간에 부담이 가서 섭취에 주의가 필요한 영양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영양제 자체가 간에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는 경우는 드물고요. 오히려 의약품이나 뭐 이제 한약 성분 이런 것들이 약간 간에 이제 부담이 되는 경우도 있죠. 그리고 어떤 의사 선생님들은 우리가 기본 영양제를 먹더라도 일주일에 하루는 좀 먹지 말자. 왜? 그래서 간이 다 대사를 시켜야 되니까 간에 휴식을 주자. 또 우리가 술을 먹더라도 매일매일 연달아 먹지 말자. 그래서 간이 좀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자. 그만큼 간이 우리 몸의 모든 성분을 대사시키는 관문이 되기 때문에 간 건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제 가르시니아 카보니아 추출물 같은 경우는 체중 감량 보조제로 이렇게 이제 사용이 되는데 가끔은 간 손상이 있을 수 있다는 보고가 되어져 있고요. 또는 고함량의 녹차 추출물이라든가 또는 비타민 B3, 나이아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간 건강이 좀 위험한 분들은 약간씩 용량을 좀 줄이거나 좀 피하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비타민이나 미네랄 제제들은 간에 손상을 주는 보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드실 수가 있죠. 근데 내가 어떤 간염 보균자거나 또는 간에 어떤 무리가 있는 그런 것들을 경험했으면은 제가 볼 때는 그 하루에 먹는 이제 영양제, 미네랄을 용량을 좀 줄이거나 휴약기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국인이 특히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해서 요즘 영양제로 챙기는 분들이 많은데 비타민d 섭취에 부작용은 없나요?
네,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부작용이 고칼슘 혈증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장에서 칼슘 흡수를 촉진하기 때문에 칼슘 많이 들어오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타민 D를 과하게 먹으면은 혈중에 칼슘이 과도하게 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는 권장량이 뭐 우리 애들은 1000IU, 우리 성인 같은 경우는 2000IU 정도 이게 권고하고 있고요. 근데 가끔 급격하게 비타민 D가 좀 떨어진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병원에서 비타민 D 주사로 혈중의 비타민 D를 극하게 한번 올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경구제가 좋다, 주사제가 좋다 이렇게 개념보다는 비타민 D가 확 떨어졌을 때 주사제로 이제 혈중을 비타민 D를 올린 다음에 우리가 매일 꾸준히 비타민 D를 드시면은 관리가 잘 됩니다.
이제 필수 영양제로 꼽히는 오메가3에 대해 부작용이 보고되었다고 하는데 그게 무엇인가요?
오메가3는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혈소판 응집을 억제시키는 좀 경우가 있어서 혈액을 좀 묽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큰 수술을 앞두면 항상 그 병원에서 주의문 중에 하나가 진통제라든가 소염 진통제, 오메가3, 뭐 한약재, 뭐 은행잎 제제를 좀 일주일간 끊고 와라. 그런 얘기 다 들으셨죠? 그것은 혹시나 수술 도중에 이제 지혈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겁니다. 왜 안 될까요? 그만큼 혈소판 능력이 떨어졌기 때문이죠. 근데 그걸 또 역으로 생각하면은 우리가 피가 이제 이렇게 빠르게 가야 되는데 이제 뭔가 혈소판 응집이 돼 있으면 덜 가는 거죠. 그만큼 오메가3가 이런 혈소판 응집을 억제시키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작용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 시중에 현재 먹는 그 용량 정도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큰 수술 앞둔 분들, 그런 분들만 이제 미리 좀 끊을 필요가 있는 거고요. 대부분은 그런 경우를 경험하는 게 드물다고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오메가3를 이제 먹다 보면 뭐 두통이라든가 뭐 생선 알러지 이런 거를 또 경험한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오메가3가 생선에서 오기 때문에 혹시나 생선 알러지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또 그런 이상 반응을 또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보조제가 정말 많은데 약사님이 추천하는 정말 효과 있는 보조제 성분은 어떤 게 있나요?
체중 감량을 돕는 보조제는 성분의 작용 기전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음식을 먹으면 흡수 억제하고 포만감을 유지시키는 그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게 알긴산 같은 이런 성분은 물리적 포만감을 주니까 음식을 많이 더 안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런 제품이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카르복시 메칠 셀룰로스 이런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물의 점도를 높여서 음식물의 흡수 속도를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음식물은 천천히 내려가죠. 근데 이제 내려갈 때 음식이 이제 흡수가 될 텐데 흡수되는 속도를 줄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식이섬유 복합제가 있습니다. 이제 위 배출 시간을 늘리고 포만감을 유지시켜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지방 대사를 원활시켜주는 그런 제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녹차 추출물 같은 경우 이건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효소 경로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러니까 지방을 태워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제품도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이런 성분에 같이 들어있는 게 오르소신 염산염 분말 이런 것들이고 또 이런 것들이 이제 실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을 또 배출해 주는 거. 대표적으로 약국에는 이제 방풍통성산 같은 계열의 한약 추출물이 실제 이 지방 대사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지방 합성을 억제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런 도움을 약국 제품으로 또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판매된 가르시니아 성분이 급성 간염을 일으켰다고 해서 회수되었는데 가르시니아 성분은 원래 위험한가요?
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주요 활성 성분은 HCA라는 이제 성분인데요. 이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전환된 효소인 ATP citrate lyase를 억제해서 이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합성을 줄이는 것이 주된 작용입니다. 즉 식이조절 보조용 지방합성 억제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성분이 들어간 일부 건강보조식품에서 간독성 보고가 꾸준히 좀 이어지고 있어서 실제 회수 조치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과연 왜 그럴까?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있는데, 가장 좀 이야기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실제 어떤 우리 세포 단위에서 어떤 에너지 불균형이 생겨서 간세포에 오히려 스트레스 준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경우가 있고요. 또 두 번째는 오히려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증가시켜주고 염증 반응을 증가시킨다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염증 매개성 어떤 감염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구체적으로 왜 그럴까에 대한 명확한 아직은 규명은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간에 좀 무리가 있는 분, 이런 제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메가3가 혈관 건강뿐 아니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효과적으로 섭취하려면 어떤 오메가3를 선택해야 할까요?
오메가3는 원료 신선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메가3 드실 때 뭐 우리가 가끔은 까먹고 서랍에 넣어놓고 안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찾아서 이제 먹어야 되겠다 했는데 유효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 아니면 지났어. 그래서 그냥 먹는 분 있는데, 오메가3 같은 경우는 반으로 잘라서 한번 냄새를 맡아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비린내가 이제 심하게 나는 경우는 아예 안 먹는 게 낫다. 예, 먹는 것보다는 아예 안 먹는 게 낫다. 그래서 오메가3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산패가 되기 때문에 원료가 굉장히 중요하고, 오히려 이 이제 부패된 거죠. 그래서 부패된 오메가3는 오히려 몸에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반드시 먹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비린내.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좋은 그 원료의 성분의 오메가3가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좀 잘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오메가3는 원료사, 특히 요즘에 알래스카 오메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원료사로 채택이 돼서 국제인증, IPOS, 또 GOED, 이런 인증이 있는지 보시면 이런 원료들은 굉장히 잘 증명이 된 그런 성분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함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함량, 또 오메가3 함량. 까기나 뒤에 보시면 EPA랑 DHA 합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합이 한 600ml 이상 드셔야 도움이 된다. 그런 것들이 고순도 오메가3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EPA나 DHA 비율이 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EPA가 높은 경우는 염증이나 혈관 쪽이고요. DHA가 좀 높은 제품들은 눈 건강이나 두뇌 쪽에 이렇게 중심적으로 기능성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장인데요. 이제 포장은 되도록이면 차광된 게 오메가3의 이제 안정성을 높이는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오메가3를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산균 올리브유처럼 아침에 먹으면 흡수가 잘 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정말 효과가 있는지 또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조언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근데 요즘에 그 유산균 올리브유 많이 이제 드시죠. 근데 이제 비타민 중에 지용성이 있습니다. 좀 기름지다는 거죠. 비타민 D, E, K, 오메가3 이런 것들은 지용성 성분이라서 지방이 있으면 흡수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올리브유 한 스푼가 먹으면 훨씬 더 체내 이용률이 좋아지고요. 특히 이제 올리브유 같은 경우는 장내 그 흡수 환경을 좀 개선시켜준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익균이 잘 정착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산균 언제 먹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사실은 이제 위가 완전히 비어있는 공복 상태에서는 산도가 높죠. 그래서 이 유익균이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피해서 이제 먹으면 좋은데, 데이터 보면은 유산균을 음식 없이 공복에 먹는 것보다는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에 섭취한 그룹에서 유산균 생존율이 훨씬 더 높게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공복에 먹기보다는 또 음식과 같이 먹을 때가 훨씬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산균은 그 장까지 살아가야 된다 그런 얘기 많이 듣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산도랑 중요하고요. 음식과 또 연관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뭐 음식과 같이 먹는 게 좋다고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제 식사 직후 이제 같이 먹거나 식사랑 같이 먹는 그런 습관들을 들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위고비부터 마운자로까지 다이어트 약이 요즘 화제인데요. 마운자로가 위고비보다 효과가 강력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효과가 한국 시장에서의 반응은 어떤가요?
위고비 마운자로 많은 의사 선생님께서 좋은 효과를 갖고 있다 이야기를 하고요. 하지만 또 그에 못지않게 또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많이 처방하고 있는 전문의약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반드시 의사 처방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실제 맞고 있고, 특히 이제 위고비 같은 경우는 GLP-1 이 단일 작용이에요. 그래서 GLP-1 단일 작용으로 식욕 억제를 이제 도와주고요. 근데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 GLP-1과 GIP 이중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작용보다는 두 개의 작용을 하니까 훨씬 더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어서 최근에 위고비보다는 마운자로를 더 많이 찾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의약품도 굉장히 경쟁이에요. 그러니까 마운자로가 발매할 때 위고비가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위고비 나름대로 이제 가격을 좀 더 낮춰서 이렇게 좀 시중에 공급하거나 기존의 이 환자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이제 프로모션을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목격을 좀 했고요. 실제 이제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터 보면은 평균 체중의 한 21% 정도 감량을 이제 했다고 그런 데이터가 있고, 위고비 같은 경우는 대략 15% 감량으로 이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운자로가 좀 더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데이터로 이제 많은 또 홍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국내 해외에서 위고비보다 마운자로를 현재 많이 찾는 그런 경향들이 있는 게 사실이죠.